윤석열과 김용현이 갈수록 정신줄을 놓고 있습니다. 김용현의 만행이 계속되는데도 윤석열은 방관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김용현 측의 주장에 동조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인단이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대행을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하겠다고 밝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변호인단은 문 대행이 이십삼 일 헌재에서 증인으로 출석한 김 전 장관이 증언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하자 증언의 증명력을 낮게 평가하겠다고 재판상 불이익을 고지했다며 이는 재판상 불이익이라는 해악을 고지하고 헌법재판관으로서 직무권한을 남용해 증언거부권 행사를 방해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김 전 장관은 이십삼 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증인으로 나와 윤 대통령 측 증인신문에 응한 뒤 국회 측에서 반대신문을 하려고 하자 증인 신문을 거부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문 대행은 본인이 하겠다면 할 수 없는데 그럴 경우 일반적으로 판사는 증인의 신빙성을 낮게 평가한다고 말하고 약 오 분간 휴정했습니다. 이어 증인은 분명히 증언 거부권을 갖고 있고 청구인 측에도 신문권이 있다. 청구인 측은 신문권을 행사하고 증인은 그에 대해 듣고 거부권을 행사하면 된다고 안내했습니다. 이후 김 전 장관은 윤 대통령 쪽에서 증인 신문에 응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설득하자 그렇게 하겠다며 태도를 바꿔 국회 측 반대신문에도 답변했습니다. 재판 후 김 전 장관 변호인이 일부 헌재 재판관들을 원색적으로 비난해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김 전 장관 변호인단 소속 유승수 변호사가 당시 탄핵 심판이 끝난 뒤 헌법재판소 앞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해 문형배, 김형두, 이미선 재판관을 좌익 빨갱이 불공정 재판관들이라고 발언한 것입니다. 빨갱이 재판관들, 헌법재판관들은 지금도 오늘이라도 당장 탄핵 심판 인용 결정을 내리고 싶을 거다. 얼굴로 표정으로 입으로 다 얘기하고 있다고 주장했고요. 유 변호사는 이날 집회에서 서부지법 난입 폭동 사태 가담자들을 애국투사라고 부르기도 했고 이러한 발언이 도를 넘었다는 비판이 법조계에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인간도 아닌 것들의 발언을 뉴스로 봐야 합니까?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끊기려면 결국 윤석열부터 탄핵하고 처벌하여 오른팔들도 똑같이 처벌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성난 민심을 표현해 주십시오.
의뢰인을 변호하는 사람의 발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최근까지 헌법재판관들에 대한 막말 비방을 쏟아냈던 김용현 전 국방장관 변호인단이 급기야 이제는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을 형사고발까지 하고 나섰습니다. 이미 도를 한참 넘어선 근거 없는 비방과 공격 뒤에 숨은 속셈은 뻔해 보이는데요. 구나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첫 증인으로 나선 김용현 전 국방장관.
지시가 아니고 그 포고령 위반 우려가 있는 그
윤 대통령 측 주신문이 끝난 뒤 갑자기 국회 측 반대 신문엔 답하지 않겠다는 장관 측은 이 대목을 문제 삼았습니다.
아, 아까 증인 선포 저 정형식 재판관님, 아니 잠깐 있어요.
문형배 재판관이 재판상 불이익을 고지하면서 직권을 남용해 김 전 장관의 증언 거부권 행사를
하는 건 가능하지만 증언 중에 동석자가 증인에게
증언을 해드릴 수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이 때문에 거부.
방해했다며 형사 고발한 겁니다. 탄핵 심판 증인의 변호인이 재판 도중 나온 언급을 두고 재판관을 고발하는 건 매우 이례적입니다.
관장님 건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헌재의 권능을 무시하는 처사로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 악영향을 미칠
자, 이십구 호증 이십사를 제
본관 건물 안으로 한 이십.
자충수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김 전 장관 변호인단은 재판관에 대한 막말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이라도 드셨나? 아니죠. 우리 자유애국시민 헌법재판관 세 명이 또르르 앉아 있습니다. 문형배, 김형두, 이미선. 앞에는 좌익 빨갱이 불공정 재판관들 쭉 앉아 있고.
하루에 수차례 입장문을 내놓는 윤 대통령 측은 김 전 장관 변호인단의 연이은 돌발 행동에는 입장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강조하고자 하는 개인적으로 형사 재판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 반론 질문을 임하게 되면 사실이 왜곡, 왜곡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네.
따라서 전 증인 어, 신문을 에, 거부하고 싶습니다.
근데 본인이 진술한 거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본인이 주신문에 답변한 거는 답변을 해야 이게 맞, 맞을 거 아니에요.
주신문에 제가 답변을 드리는 건 사실은 증인 거부를, 증언 거부를 하지 않은 것은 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이라는 자체가 대통령님의 헌법에 보장된 고유 권한이라 그런 차원에서 제가 증언을 해드릴 수, 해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부권을 제가 포기한 것이고요. 이거는 반대신문은 어, 자칫 제가 사실이 왜곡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아, 그, 그거는 뭐 본인이 하겠다면 할 수 없는데, 그럴 경우에 일반적으로 판사들은 그 증인의 신빙성에 대해서 낮게 평가합니다.
네. 네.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 제가 뭐 증인을 강요할 권한은 없죠.
네. 죄송하지만 뭐 그렇다 하더라도 증언은 거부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저, 저 피청구인 측에서 지금 추가로 신문할 사항도 있는데 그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디?
지금 다 못하셨거든요.
아, 예, 그거는 피청구인이 하는 거는 하겠습니다.
잠시 휴정하겠습니다.
회의 진행에서 잠깐만 뭐 가능하면은 어, 저희 측도 질문을 해서 답변을 주셨기 때문에 그 소추인 측의 질문도 가능하면은 좀 답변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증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입니다. 증인 국방부 장관 취임하고 한 달 남짓 지난 시점인데 문상호 정보사령관이죠. 문상호에게 노상원 장군 하는 일을 잘 도와주라 이런 지시를 하신 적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노상원은 이 수사 결과에 의하면은 이십사 년 구월 달 그 증인이 국방부 장관 취임한 이후부터 이 계엄 때까지 한 삼 개월 동안 증인 공관에 스물두 번이나 방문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현역도 아닌 퇴역 군인하고 무슨 일로 그렇게 자주 만났습니까?
네, 우선 그 노상원 장군은 청문회 때부터 저를 좀 많이 도와주고 여러 가지 또 필요한 어떤 정보도 주고 해서 청문회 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청문회 끝날 때쯤 돼가지고는 이제 그 정보사 그 기밀 유출 사건 관련해서 후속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제가 다시 묻겠습니다.
네.
석 달 동안 이십이 회면 한 달에 일곱 번, 한 주에 두 번 가까이 됩니다.
네. 네.
왜 이렇게 자주 만나셨냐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네.
그런 어떤 청문회 관련해서도 자주 왔고요. 그다음에 정보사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제대로 정상화시킬 것인가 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또 많은 저한테 조언을 줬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저, 제가 그 관련해서 더 물어볼 겁니다.
또 예.
나항입니다. 증인 노상원하고 문상호에게 비상계엄 선포가 되면 선관위 전산 자료를 확보하고 선관위 직원들을 조사해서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내라, 이런 취지로 진술하신 적 있습니까? 지시하신 적 있습니까?
앞에 부분을 제가 잘못 들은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노상원하고 문상호에게 비상계엄이 선포가 되면 선관위 전산 자료를 확보하고 직원들 조사를 해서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내라, 이렇게 지시하신 적이 있느냐고요.
예, 부정선거에 대한 그런 자료를 필요하면 어, 수집하라는 지시는 했습니다.
네. 노상원은 전역해서 이때 민간인 신분이었잖아요. 이런 민간인한테 비상계엄하에서 임무를 지시하고 정보사 장교들한테도 노상원의 지시를 잘 도와주라고 한 이유가 뭡니까?
주로 정보사령관한테 제가 임무를 줬지 그 어, 노상원 장군한테 임무 준 게 아닙니다. 정보사령관한테 제가 전화를 해서 임무를 줬죠.
정보사령관하고는 석 달 동안 몇 번이나 만나셨는데요.
아, 정보사령관은 뭐 전화를 뭐 수시로 했습니다.
제가 노상원은 한 달에 석 달 동안 스물두 번이나 공관을 방문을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
그 비상계엄과 관련된 임무 수행은 노상원 장군이 스물 몇 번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몇 번 온 것 중에 몇 번 안 됩니다. 주로 많이 그 해당되는 거 아까 말씀드리면 청문회 관련해서 많이 지원을 했고요. 받았고요. 도움을. 또 정보사를 어떻게 개혁하고 정보병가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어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육 항입니다. 십이월 일일 그 계엄 선포 이틀 전입니다. 오후에 곽종근 특전사령관에게 계엄 상황이 발생하면 국회 선관위 과천청사, 관악청사, 선거연수원, 민주당사, 여론조사 꽃 이런 곳에 특전사 부대를 투입시켜서 시설을 확보하라고 지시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네. 국회에 대해서 이번 계엄이 실행된 과정을 보면은 경찰이 국회 출입문에 기동대를 배치해서 일단 외곽에서 출입을 봉쇄하고, 그다음에 수방사가 국회 본관 및 의원회관 등 이 출입문을 이선에서 봉쇄를 하고, 특전사는 헬기로 이동해서 본관 및 의원회관 내부를 들어가는 방식으로 작전이 실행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 작전은 누가 세운 겁니까?
네. 우선 봉쇄라는 말씀 자체는 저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고, 그런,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네, 뭐 표현은 다르게 하시더라도요. 배치는 그렇게 된 게 맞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외곽에는 경찰이 예, 하고 그다음에 수방사는 이제 본청 주변을 네, 하는데 실제로 임무 수행을 못했고요.
네, 외곽에 경찰이 있고요. 예, 그러니까 그 얘기입니다. 네, 예,
그다음에 이제 본청에 들어가서 이제 하는 것은 특전사가 했습니다.
들어가는 게 특전사. 예, 제가 그, 그런 취지로 물어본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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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작전을 누가 세운 거냐고요.
아, 제가 당연히 지시를 했죠.
네.
그렇게 하라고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이런 계획은 대통령인 피청구인한테도 보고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다.
안 됐어요. 당일날 수방사 이진우 사령관한테도 이런 작전 계획 알려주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십이월 삼일 저녁에 방첩사령관 여인형한테도 전화를 하셨죠.
며칠 날요? 시월?
그날 당일날 저녁에 계엄 잘 대비해라 이런 취지로 지시를 하셨죠.
아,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여인형한테 뭐 체포 명단 같은 거 알려주신 적 있습니까?
어, 그거는 체포 명단이 아니고요.
네.
어, 뭐 일간 한편으로 막 체포 얘기하는데 체포란, 그렇죠.
유사시에 대비한 위치 추적.
체포라는 것은 두 가지가 성립돼야 됩니다.
네.
하나는 혐의가 있어야 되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체포할 수 있는 기구가 있어야 됩니다.
네.
체포하려면요, 최소한 합동수사본부 이게 구성이 돼야 체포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인형, 여인형한테 아니 그 질문 답변을 제대로 안 하셨어요.
근데 잠깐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이 여인형한테 그게 체포든 위치 추적이 됐든 정치인
아니, 잠깐만요. 저기 동석, 동석하신 분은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동석의 범위를, 아니 그러니까요.
정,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증언을 증언을 코치하는 걸로 보이잖아요. 그 우리가 들 그건 제한테 말해야지 왜 증인한테 말을 합니까? 그러면 아, 하여튼 증인한테 그렇게 그 제 허가 없이 말을 하지 마십시오.
예, 제가 필요하면 허가하겠습니다. 하십시오.
예, 그 체포 명단이라는 표현을 제가 바꿔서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체포 명단 아니고 하여튼 정치인, 뭐 전직 대법원장, 법조인 이런 명단이 포함된, 이런 사람들이 포함된 명단을 여인형한테 알려주신 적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그 체포 명단이 아니고 현, 네, 그 포고령 위반 우려가 있는 그런 대상자를 해가지고 그 대상자에 대해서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체포 명단은 아니다. 예, 알겠습니다. 포고령 위반 우려가 있는 사람들이었다. 네. 계엄령 선포 전후에 대통령실 상황하고 국무회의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한덕수 총리를 포함해서 열한 명의 국무위원이 모인 게 밤 열 시 십칠 분경이었던 것 같아요. 기록상 보니까.
마지막에 온 분이.
예, 그렇죠.
네.
그 한덕수 총리는 좀 일찍 왔죠. 아홉 시 전에.
네.
예, 근데 당초 대통령실에서 연락한 국무위원은 전체 국무위원 대상으로 한 게 아니었죠?
전체 국무위원을 대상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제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죠.
모르시나요? 예, 알겠습니다.
네.
기회를 주십시오. 말씀, 말씀 기회.
예, 말해보세요.
저희 이 사건 지금 형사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물어보는 내용 자체는 전부 다 지금 수사 기록이나 재판 기록으로 아직 송출도 안 된 것들을 가지고서는 그에 기반해서 질문을 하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지금 증인의 변호인에 해당하는 자가 이에 대해서 조언도 제안을 한다고 하시면은 실제로 수사기관에서도 이루어지지 않는 조사 절차에 대해서 지금 이 법정에서는 그러한 변호인의 조력까지도 보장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이 되거든요. 저희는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증언 거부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지금 저희에게 증, 증인이 증언 거부권을 포기하고 증언을 한다고 하면 저희가 조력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
아, 그렇게 허용할 수는 없습니다.
왜 안 되시는지 말씀을 해주십시오.
증언 거부권 행사하고 안 하는 것은 본인이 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조언을 하는 건 가능하지만 증언 중에 동석자가 증인에게 그 조언을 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럼
어떠, 어떠한 조언이 가능합니까?
동석은 동석입니다. 조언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변호인 없이 그냥 이런
아니, 그러니 휴정을 할 때, 휴정할 때 또 직전에 그럴 때 그 조언을 할 수 있고요.
가까운
그다음에 전반적인 진행 사항에 위법 사항이 발견될 때 저한테 요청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정언에, 정인에게 뭘 요, 그, 그 권고하는 거는 동석의 범위를 넘어서는 거죠. 아, 시간 끊으세요. 시간 중단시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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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른다.
이게
음. 그런데 증인 신문을 자기 필요한 걸 구하는 거는 청구인의 권한 아닐까요?
그거는 제 주심원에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앉으십시오. 하십시오. 시간 넣으세요.
네. 이날 비상계엄을 심의하기 위한 국무회의가 열린다는 것을 사전에 연락받을 때 그 얘기를 듣고 알고 참석한 국무위원이 있었습니까?
연락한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까?
네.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대통령실에 도착했을 때 증인도 그때 있었습니까?
예, 있었습니다.
예. 그때 집무실에 있었습니까? 바깥 집무실에.
예, 집무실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집무실에 들어왔죠.
예.
그래서 그때 에, 피청구인이 비상계엄 선포한다는 얘기를 해줬고, 조태열 외교부 장관도 아까 기재부 장관처럼 에이포 종이 한 장을 받았다고 그래요.
네.
혹시 그거 보셨습니까?
예.
예. 거기
제가 줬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자리에 어떻게 했냐면 대통령이 앉으시고 제가 이쪽에 있었고, 아, 아, 국무총리께서 여기 계시고 제가 저기 있었고, 그다음에 요, 요 옆에 행안부 장관이 있었고 외교부 장관이 있어서 제가 직접 줄 수 없는 상황이라 대통령님께 드려서 대통령께서 이렇게 드린, 준 겁니다.
예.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이것도 증인이 작성을 해서 증인이 전달한 셈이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거는 증인이 작성하셨고 나안까지 생략하고요. 내용 기억나십니까? 어떤 내용인지?
그 정확한 기억은 아닌데 에, 주한 외교단에게 그 그러니까 주관 주한 우리 한국에 있는 외교사들 있지 않습니까?
네.
외교사절들에게 계엄의 취지와 어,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고 불안해하지 않도록 그렇게 좀 해줘라 하는 거.
알겠습니다. 이거 작성하실 때 피청구인 대통령한테 미리 보고하고 승인을 받았습니까?
예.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대통령님 관여 사항이 아니고 제가 계엄을 주도, 주도하는 주무장관으로서
계엄 주무장관은 다른 국무위원한테 지시할 권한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지시한 게 아니고 대통령님의 뜻을 받아서 이렇게 그 업무 협조를 하기 위해서 한 것이죠.
제가요, 아까 그 외교부 장관 문건은 지금 현출이 안 돼서 못 보여드리겠는데 기재부 장관 문건 한번 더 보세요.
네. 네.
보고할 것, 완전 차단할 것, 예산을 편성할 것, 기재부 장관한테 지시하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아, 이거는 대통령에게 보고를 드리는, 드려야 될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보고하는 게 아니고 이런 예비비 확보가 얼마 됐다는 걸 대통령
기재부 장관에게 이런 지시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제가 이제 업무 협조를 하면서 요 내용은 대통령에게 보고 드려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보고 드려라 이런 취지로 드린 거라고요.
그렇죠? 네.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윤석열 탄핵이 끝까지 완결되고 윤석열과 김건희가 쓴 혈세도 전액 강제 회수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민심이 표현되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시사소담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